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합법의 법학원에서 관리반 전담 강사를 맡게 된 서정원 관세사라고 합니다. 우리 관리반은 이십육 일 날 합 설명회를 하고 이제 구월 사일부터 본격적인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오늘은 맛보기 강의로 관세법 공부법, 우리가 팔월에 해야 되는 관세법 공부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관세사 공부가 힘든 게 스스로 이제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시행착오를 빨리 겪고 자기만의 공부 패턴을 찾고 그거를 계속해서 유월까지 반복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시행착오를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관리반에서는 개개인에다 맞춤, 맞춤식으로 이제 시행착오를 빨리 겪고 자기만의 공부법을 찾는 그런 과정을 관리반에서 하게 될 거예요. 자, 지금부터 이제 팔월에 관세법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크게 세 가지입니다. 팔월에 해야 될 건 일단 흐름 파악을 먼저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암, 이해를 하셔야 되고, 세 번째는 문, 정리를 통해서 우리가 암기해야 될 걸 만들어 나가는 작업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팔월에 이제 해야 될 건 첫 번째 흐름입니다. 관세사 공부가 암기시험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암기시험인데 암기시험을 한다고 해도 일 장 일 조부터 이 법의 목적은 하면서 노트에 써가면서 외운다면 여러분 절대 삼백 조 넘는 관세법을 다 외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거시적 관점에서 숲을 보면서 먼저 흐름을 정리하고 그 중간중간 계속 계속 디테일한 내용을 채워가는 방식으로 공부를 할 겁니다. 이게 관세사 공부라는 게 하나의 점을 계속 진하게 찍어가면서 하나의 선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옅은 선을 계속해서 덧칠해 나가면서 그 밀도와 농도를 높여가는 과정으로 그렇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흐름에 대해서는 뭘 해야 되냐? 우리가 이제 기본 강의를 들었죠. 그러면은 책의 맨 첫 번째 페이지를 보면 목차가 나와 있을 거예요. 법의 목차가 나와 있을 텐데 그거를 이제 장부터 하나하나씩 봐보는 거예요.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처음에 이제 관세법 공부를 시작한다 하면은 크게 봤을 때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부과 징수에 대한 내용이죠. 오 장, 오 장 보면은 불복 절차가 나와 있고 육 장부터 구 장은 우리가 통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 장부터 십사 장, 뭐 벌칙, 조사와 처분, 보칙 이렇게 기타 규정이 나와 있죠.
이것만 이제 느낌만 가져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일 회독을 한번 해보고 장만 보면서 일 회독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절, 조만 보면서 느낌을 가져가시는 거죠. 이제 흐름을 한번 타보는 겁니다. 이게 흐름이라고 해서 어려울 게 없는 게 관세법 자체가 흐름으로 일목요연하게 규정이 돼 있기 때문에 법령만 따라가시면 여러분들이 흐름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기본 이론을 이미 수강을 하셨으면 흐름을 잡는데 추가적인 강의가 필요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흐름을 잡고 나서 이제 무엇을 해야 되냐? 흐름을 잡으면서 이해를 해야겠죠. 암기를 위한 이해입니다. 뭔가 법의 연혁이나 이 법이 왜 만들어졌는지 거기까지는 여러분들이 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시험에서 묻지 않으니까요. 제가 말씀드린 이해는 이십 퍼센트만 이해하는 거예요. 암기를 위한 이해. 예를 들어서 의의를 가져가고 취지를 가져가고 그 정도만 하시는 거죠. 우리가 과세물건 확정시기 왜 규정되어 있나요? 다들 아시죠? 수입물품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물품의 성질과 수량이 계속해서 변하니까 어떤 시점을 기준으로 잡아서 과세를 할 것인지 정하기 위해서 과세물건 확정 시기를 규정하죠. 딱 이 정도만 이해를 하시고 가면 되는 거예요. 뭐 예를 좀 더 들어볼까요? 감면 가면 우리가 감면 파트에 가면 무조건 감면이랑 조건부 감면이 나오죠. 조건부 감면은 나중에 사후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사후관리를 왜 하는지 그 정도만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는 거예요. 대표적인 사후관리하는 감면 제도가 재수출 감면세가 있죠. 재수출 감면세는 수입할 때 우리가 감면을 해주니까 그 수입할 때 감면을 해주는데 수출이 나가야 되잖아요. 수출을 나가는 걸 이제 사후관리하기 위해 재수출 감면세를 우리가 조건부 감면세라고 이름을 정해놓은 거예요. 이 정도만 이해를 하시고 이십 퍼센트만 이해를 하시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게 문장 구조를 파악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 수능 공부 해보셨죠? 지금 뭐 언어 영역, 지금은 뭐 국어라고 부르지만 언어 영역 이제 공부할 때 비문학 같은 거 이제 우리가 문제를 딱 보고 풀 때 체크를 하시잖아요. 어, 단락마다 끊는 것도 있을 것이고 중, 중요한 키워드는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를 하실 것도 있고 그거를 이제 관세법에서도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관세법 자체가 우리가 처음 보고 아주 생소한 규정이기 때문에 문장마다 이렇게 표시를 하시면서 넘어가는 겁니다. 이 표시는 왜 하냐면 우리가 다음에, 다음번에 해독을 했을 때 빨리 이 규정을 이해하고 바로 암기를 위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문장에 표시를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이 표시를 할 때는 볼펜으로 하시면 절, 당연히 절대 안 되겠죠? 지워지는 펜이나 연필로 표시를 하고 넘어갑니다. 근데 여기서도 이제 이거를 다 가져가려고 처음 공부했을 때 이거를 다 이해하려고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유월까지 공부를 계속한다고 했을 때 어차피 백 번, 이백 번 똑같은 규정을 계속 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정도면 내가 이 흐름을 좀 파악했다 할 정도만 문장을 체크하고 넘어가 주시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공부하면은 팔월, 남아있는 팔월 동안 관세법 흐름, 이해, 문장 구조 파악하면서 삼 회독 이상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 페이지를 계속해서 두 시간, 세 시간 보면 절대 안 됩니다. 흐름을 가져가면서 이해하고 문장 구조 파악하고 하면서 최소 팔월에 일 회독, 삼 회독은 좀 욕심이 있을 거고 일 회독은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만 준비를 하시고 나중에 구월에 뭐 개개인마다 압축 강의나 심화 강의나 문제풀이 과정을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관세법 공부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저희는 이제 팔월 이십육일 날 합법의 법학원 이제 설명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